다이어트 할 때 입터짐 방지해주는 존맛탱 간식템 top3. 첫 번째, 곰곰 대패 목심. 첫 템부터 장난질이냐고요? 아닙니다. 대패 삼겹살보다 지방이 적고 100g당 단백질이 20g이나 들어가서 닭가슴살에 질린 다이어터에게는 신이 내린 식재료인데요. 1kg에 14,450원으로 가성비도 좋고 돼지 누린내도 안 납니다. 저는 입 터지려고 할 때 이렇게 쟁여놓고 통밀 파스타 해먹는데 외식비도 굳고 정말 맛있습니다. 두 번째, 발효종 통밀식빵. 다이어터는 빵 성분을 정말 잘 봐야 하는데 이건 다른 통밀식빵 대비 단백질 함량이 높은 데다 발효종이라 건강에도 좋고 좀 더 촉촉한데 씹을수록 고소해서 맛도 좋더라고요. 평소 입 터지려고 할 때 이렇게 냉동 보관했다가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땅콩버터랑 무가당 딸기잼 조합해서 먹어보시면 극락을 경험하실 거예요. 포만감도 좋아서 과한 탄수화물 섭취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곰곰 후레쉬 모짜렐라 보코치니. 치즈도 단백질 함량이 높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100g당 단백질 함량이 무려 24g이나 되고 귀염뽀짝한 치즈가 300g이나 들어있습니다. 냉동, 후레쉬 같이 쓰면 안 될 것 같은 단어인데 치즈 상태가 진짜 후레쉬해서 샐러드에 올려 먹어도 좋아요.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여러분의 입터짐 방지용 먹템 있으신가요?